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시에서 가장 비싼 최고가 아파트 탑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조건은 팔 엑스타입 삼십삼 평대 평균 매매 가격으로 순위 선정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구월 십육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가장 비싼 최고가 아파트 십 위 알아보겠습니다. 십 위는 갈산동의 설봉 일 차 푸르지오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딱 한 건 거래 이루어졌는데 사억 천만 원의 거래가 됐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거래가 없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삼억 사천대를 보였으며 이십일 년도에는 사억 육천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일억 이천이 급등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거래가 없었으며 이십삼 년도 사억 이천백만 원대에 거래되면서 이십일 년도 이후에 하락세가 유지되고 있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일곱 개 동 이백삼십 세대이며 최고 십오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팔 년도 십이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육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최고가 아파트 구 위 알아보겠습니다. 구 위는 증포동의 이천 증포 새도시 한양수자인 오 블럭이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열두 건 거래됐는데 평균 사억 천이백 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사억 구백 대비 영 점 칠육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마흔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삼억 육천이백 대를 보였는데 이십일 년도에는 스물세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팔백 대를 보였었고 이십이 년도에는 열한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구천대까지 상승했습니다. 이십 년도 이후에 이십이 년도까지 이 년 연속 상승하면서 이십이 년도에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는 사억 이천백만 원대로 하락했으며 이십이 년도 이후에 이 년 연속 하락하다가 이십오 년도 상승 반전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열두 개 동 육백이십 세대이며 최고 이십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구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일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최고가 아파트 팔 위 알아보겠습니다. 팔 위는 증포동의 설봉 이 차 푸르지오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다섯 건 거래됐는데 평균 사억 천만 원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사억 구천오백 대비보다 십육 점 오삼 퍼센트가 폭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열일곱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팔천대, 이십일 년도에는 사억 육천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팔천만 원이 상승을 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도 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 사천대로 추가적으로 팔천만 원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오억대를 보이면서 이십이 년도 이후에 삼 년 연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여덟 개 동 삼백사십칠 세대이며 최고 십팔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도 십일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삼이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최고가 아파트 칠 위 알아보겠습니다. 칠 위는 송정동의 증포지구 대원 칸타빌 이 차 더 테라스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열여덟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사억 삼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열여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사천팔백이 나왔는데 이십사 년도 대비 이십오 년도 상승률이 사 점 공팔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다섯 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사억 육천삼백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이며 이십삼 년도 이후에 이 년 연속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다섯 개 동 삼백삼 세대이며 최고 이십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일칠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최고가 아파트 육 위 알아보겠습니다. 육 위는 증포동의 이천설봉 케이씨씨 스위첸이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일곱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사억 사천팔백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열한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사천육백대를 기록함으로써 전년 대비 영 점 삼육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스물다섯 건 거래 이루면서 삼억 칠천대, 이십일 년도에는 열여섯 건 거래 이루면서 사억 오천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팔천만 원이 상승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도에는 딱 한 건 거래 이루어졌는데 오억 육천사백대 거래되면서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사억 사천사백대로 하락을 했는데 이십삼 년도 이후에 이 년 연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열 개 동 오백육십이 세대이며 최고 이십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팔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일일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최고가 아파트 오 위 알아보겠습니다. 오 위는 부발읍의 현대성우오스타 이 단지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여덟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사억 오천오백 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사억 오천구백 대비보다는 영 점 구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서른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오천대를 보였으며 이십일 년도에는 열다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대를 보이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일억 오천이 급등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도 일곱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오억 천만 원대를 보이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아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사억 칠천이백 대를 보이면서 이십이 년도 이후에 삼 년 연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여덟 개 동 오백삼 세대이며 최고 이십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십 년도 칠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삼팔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최고가 아파트 사 위 알아보겠습니다. 사 위는 안흥동의 이천 롯데캐슬 페레즈 스카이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네 건 거래됐는데 평균 사억 구천이백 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오억 사천칠백 대비보다는 십 점 공오 퍼센트가 하락했으며 이십삼 년도에도 한 건이 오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이십삼 년도 이후에 이 년 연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두 개 동 이백구십구 세대이며 최고 사십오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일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최고가 아파트 삼 위 알아보겠습니다. 삼 위는 관고동의 이천자이 더파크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네 건 거래됐는데 평균 사억 구천구백구십만 원의 평균 매매 금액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열한 개 동 칠백육 세대이며 최고 이십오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사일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최고가 아파트 이 위 알아보겠습니다. 이 위는 증포동의 이천 센트럴 푸르지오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 한 건 거래됐는데 오억 천만 원의 거래가 나왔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여섯 건 거래되면서 오억 삼천삼백 대를 보이면서 전년 대비 사 점 삼이 퍼센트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사억 사천대, 이십일 년도에는 오억 오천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일억 천만 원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한 건이 육억에 거래되면서 최고가를 기록했으며 이십삼 년도 오억 천구백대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이십사 년도 상승 반전했는데 이십오 년도 또다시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일곱 개 동 오백오십사 세대이며 최고 이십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십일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일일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비싼 아파트 일 위 알아보겠습니다. 일 위는 안흥동의 이천 롯데캐슬 골드스카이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열 건 거래되면서 평균 오억 삼천오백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오억 육천이백대보다는 사 점 육구 퍼센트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사억 팔천대, 이십일 년도에는 육억 삼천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일억 오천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십이 년도에도 칠억 선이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칠천만 원 정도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오억 오천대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이십사 년도 상승 반전했는데 이십오 년도 또다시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네 개 동 칠백삼십육 세대이며 최고 사십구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일오 대가 되겠습니다. 이천시에서 가장 비싼 최고가 아파트 탑텐을 보면 이십사 년도 대비 이십오 년도 상승률을 보면 열 개 단지 중에서 두 개 단지는 상승을 했는데 나머지 여섯 개 단지에서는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두 개 단지는 전년 대비 비교가 안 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최고가 아파트 탑텐을 보면 하락세가 이십사 년도 대비 이십오 년도 하락세가 유지하고 있는, 더 강하게, 강하게 나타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